안녕하세요, 엑시트의 제임스입니다. 처음 게이밍 모니터를 구매하고 싶거나 가성비가 좋은 걸 사고 싶은 분들, 오늘 괜찮은 제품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 바로 파빌리온 게이밍 디스플레이 27X입니다. 이름 되게 강렬해요. 바로 리뷰 시작하죠. Let's go! 파빌리온 게이밍이란 이름은 HP에서 만든 가성비 위주의 게이밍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HP는 오멘 바이 HP라는 게이밍 브랜드가 있죠. 이 브랜드가 프리미엄급이에요. 오버워치 리그에 사용되는 공식 제품이 바로 이 오멘 바이 HP 제품입니다. 파빌리온 게이밍은 오멘 바이 HP보다는 가격이 좀 저렴하고 기본적으로 갖출 건 다 갖춘 가성비 위주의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게이밍 모니터를 구매하고 싶은데 비싼 가격이 좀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파빌리온 게이밍 같은 가성비 위주의 제품들로 먼저 구매하고 이용해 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가격이 얼마냐? 파빌리온 게이밍 27인치는 32만 9천원, 25인치는 25만 9천원이에요. 제가 리뷰할 제품은 바로 요 27입니다. 자, 스펙 한번 읊어보죠. FHD, 27인치, 144hz, TN 패널, 밝기는 400cd, 응답속도 1 m/s, gray to gray 기준, 명암비 1000:1, anti-glare, AMD FreeSync로 되어 있네요. 자, 스펙이 매우 탄탄해요. 이 정도면은 처음 게이밍 모니터를 사용하는 유저에게는 충분합니다. 자, 게임할 때 중요한 스펙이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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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율과 응답 속도죠. 144 주사율이면은 보통 게이밍 모니터의 기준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게이밍 모니터를 나눌 때 주사율이 144 이상이냐 이하냐를 따져요. 144 이상이면 게이밍 모니터, 144 이하면 이제는 게이밍 모니터가 아닌 걸로 치죠. 기준이 되는 144 정도의 주사율은 일반 게임 유저가 사용하기에 충분한 스펙입니다. 1 m/s의 응답 속도는 이건 거의 하이엔드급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오버워치 리그 공식 모니터가 응답 속도가 1ms 이거든요. 그리고 오버드라이브 같은 거 별도의 세팅 필요 없이 기본이 1ms 예요. 이건 정말 괜찮은 건데 일부 모니터는 1ms라고 하고 뭐 별도의 세팅을 따로 해야 돼요. 근데 그런 불편함이 없죠. 자, AMD FreeSync 기술이 적용이 되었는데 라데온 계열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면 화면 찢어짐 현상이 없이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AMD 기술이어서 라데온 계열 그래픽 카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지포스 계열의 그래픽 카드도 AMD FreeSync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올해 CES에서 엔비디아에서 발표를 했어요. 이제 AMD FreeSync도 지포스도 지원한다고. 아, 이거는 진짜 엔비디아 칭찬해. 밝기는 보통 이 정도 가격대의 게이밍 모니터 중에서는 높은 수치예요. 400cd면은 되게 높은 수치입니다. 밝게 모니터를 보는 분들에게는 큰 장점이 돼요. 패널은 TN 패널이고 일반 시야각을 가지고 있는데 게이밍 모니터가 TN 패널을 사용을 하는 것이 반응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TN 패널을 사용을 하죠. 근데 IPS 모니터 광시야각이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광시야각이 아니기 때문에 게임을 할 때 불편한 거 아니냐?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리 모니터 볼 때 정면을 놓고 보죠. 일반 시야각 가지고 정면에 두면 충분하죠. 이건 불편함이 없어요.
플리커 플 기술이 적용이 돼서 장시간 게임에도 눈의 피로를 좀 덜 수가 있어요. 저같이 한 4-5시간 게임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무척 필요한 기술인 것 같아요. 모니터를 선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틸트, 스위블, 하이트, 그리고 피벗까지 되느냐인데 이것 네 가지가 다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보는 눈의 높이에 맞춰서 모니터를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기가 되게 편하게 할 수 있죠. 만약에 height가 안 되면 이렇게 책을 위로 올리고 써야 하는데 불편하죠. 그리고 피벗이 되는 게 매우 유용해요. 이게 은근히 되게 쏠쏠하게 되게 좋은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피벗이 되면 좋은 점이 이제 워드 파일을 읽을 때나 그리고 개발자분들은 코딩할 때 세로로 찍은 영상을 볼 때 피벗 기능은 매우 유용합니다. 진짜 유용하네요. 그리고 VESA mount 적용이 됐기 때문에 벽에 붙일 수 있어요. 그리고 디자인을 보면 베젤이 매우 얇아요. 베젤이 얇으면 화면이 더 커 보이고 게임에 더 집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전원을 켜면 중간 부분에 이렇게 그린 라이팅이 들어옵니다. 그린 라이트? 되게 좋은 거죠. 포트는 디스플레이 포트, 헤드폰 잭, HDMI 포트, 그리고 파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장 스피커는 없네요. 그리고 초기 설정은 저는 게임용으로 이걸 사용을 하기 때문에 Gaming FreeSync 모드나 아니면 HP Enhance Plus 모드를 추천해요. 차이점은 Gaming FreeSync는 AMD FreeSync 기술을 적용시켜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래서 화면 찢어짐 현상이 없다는 거, 그리고 HP Enhance Plus 모드는 색감을 좀 밝게 해서 적들과 오브젝트들을 좀 또렷하게 보여줘요. 자, 이제 성능 테스트를 해보죠. 첫 번째 게임, 초 슈퍼 핫 게임 오버워치입니다. 고주사율 모니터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저는 겐지를 할 거예요. 화면이 확실히 부드럽네요.
나이스 나이스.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왜 안 죽어? 안돼 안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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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 다음 가장 따끈따끈한 게임이죠. 예, 더 디비전 2입니다. 예, 오픈 월드 게임으로 플레이를 해도 화면이 부드럽게 흘러가요. AS는 한 1년 무상 서비스가 된다고 해요. 그리고 특히 특정 기간 내에 모든 애프터 서비스를 다 받을 수 있는 케어팩도 있으니까 자신이 뭐 만약에 파괴왕이다, 나는 뭐 만지기만 하면 부서지는 마이너스의 손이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케어팩 구매하고 제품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쉬운 점은 인풋렉 데이터가 없다는 게 좀 아쉽네요. 네, 정리를 하자면 저는 이걸 2주 동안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처음 이용하시는 게이밍 모니터로는 기본기가 탄탄한 스펙과 그리고 적당한 가격, AS까지 갖춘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영상 괜찮으셨나요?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나이스!